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뜀틀 수학 중2 상을 함께할 강원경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이어서 예제 8번부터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읽어보시면요. 연립 1차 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아이의 해를 줬네요, 이번엔. 연립 1차 방정식의 해가 뭐래요? x는 1이고 y는 2라고 되어 있네. 자, 그럼 이 말은 얘들아 이거를 내가 기역이라고 놓고 이거를 만약에 니은이라고 놨다 치자. 그래? 그러면 이 해를요, 기역에 대입했을 때도 성립할 거고 이 해를 니은에 대입했을 때도 성립을 하겠죠. 자, 그럼 기역부터 대입을 할까? 니은부터 대입을 할까? 너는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기역에 x에다가 1 넣고 y에다 2 집어넣으면 a하고 b를 모르죠. 그쵸? 근데 만약에 이 x에다 1 넣고 y에다 2 집어넣는 걸 니은에다 먼저 하시면 니은은 a만 모릅니다. 그래서 니은에다 먼저 대입을 해야 a 값이 나오지 않겠니? 그죠? 자, 그래서 먼저 니은에다가 뭘 대입할 거야? x는 1, y는 2를 대입할 겁니다. 자, 니은이 뭐예요? 5x 플러스 ay는 17이야. 그거에다가 x는 1, y는 2, 얘를 뭐 하실 거예요? 대입하실 거예요. 자, 그럼 대입 한번 해볼게요. x에다 1 집어넣으면 5가 될 거고요. y에다 2 집어넣으시면 플러스 2a. 걔가 뭐가 돼? 17이 된다. 자, 그럼 2a는요? 자, 5를 이항시켜봐. 12가 되죠? 따라서 뭐가 나왔어? a는 6이라는 걸 찾았네요. 됐죠? 그럼 a가 6이니까 얘들아 여기 a 자리에 6 채울 수 있고요. 여기도 a 자리에 6 이렇게 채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b를 찾으러 들어가야겠네. 맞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 해를 누구한테 대입해야겠니? 그쵸? 기역에다가 대입을 해주셔야겠죠? x는 1, y는 2라는 거를 이번엔 기역에다 대입을 합니다. 그죠? 자, 기역 좀 데리고 올까요? 기역은 뭐였어요? 여기 오세요. 기역은 요 아이였죠? A 자리에 6을 채워 넣었어. 자, 그럼 기역은요. 6x. 자, 마이너스 by는 14였단 말이야. 그지? 그럼 x에다 뭘 대입한다고? x에다 1, y에다 2를 대입하실 거라고요. 짠 하고 대입을 할 거다. 자, 그럼 x에다 1 집어넣으면 6이 될 거고요. y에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b가 될 거야. 그게 뭐래요? 14. 됐지? 자, 그럼 마이너스 2b는요. 얘들아 6을 이항시켜봐. 그럼 뭐가 되니? 6을 이항시키면 8 나오네요. 따라서 b는 뭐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4가 나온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려는 건 이 a에서 b를 뭐 하시래요? 빼래요. a 마이너스 b는 a가 뭐였지? 6. 마이너스 b는 뭐지? 마이너스 4. 다 계산해놓고 나서 얘들아 실수해서 마지막에 답이 안 나온 일이 없길 바랄게요. 마이너스 분배하실 거죠? 그럼 6 플러스 4가 될 거고 최종적인 답은 뭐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10이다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 자, 내려와서 예제 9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 보시면요. 연립 1차 방정식 EI, 연립 1차 방정식 EI의 해가, 여기서 끊을게. 그 해가 어쨌다는 얘기예요?
1차 방정식 이 아이를 만족시킨대. 그럼 이 아이를 만족시킨다는 얘기는 이 아이의 해가 있을 거야. 그지? 저 파란 색깔 해랑 이 파란 색깔 해가 이 빨간 색깔을 만족시킨다는 얘기는 이 빨간색의 해랑 어떻단 얘기야? 두 아이가 서로 같단 얘기야. 됐어? 아니 그럼 선생님 파란색을 구해가지고요. 해 구했으니까 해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맞아. 방법은 그건데 문제가 뭐냐면 이 파란 색깔 식에서 지금 A를 모른다는 거야 지금. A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 파란 색깔 연립 1차 방정식을 풀 수가 없는 거야. 해를 못 구한다고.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 방법은 이렇게 푸는 겁니다. 봐봐요. 어쨌든 그 해라는 애 자체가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을 할 거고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을 할 거고 이 해가 결국에 이 해니까 이 아이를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을 할 거란 말이야. 이게 전부 다 성립을 하겠죠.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A라는 거 모르는 거 말고 알고 있는 것들 다 알고 있는 애지? 얘는요? 다 알고 있는 애잖아. 자, 이 아이랑 이 아이를 대신 연립을 하는 거야. 누구랑 누굴요? 얘랑 얘요. 박스 친 거. 써볼게. 자, 3x 플러스 2y는 5. 그 다음 얘는요. 2x 플러스 y는 4. 이 아이 두 개를 연립해서 해를 구하는 거야. 어? 그 해가 결국엔 이 파란 색깔 해, 빨간 색깔 해, 그 다음 이 해가 다 똑같은 해란 말이야. 그런 다음에 이 해를 여기 있는 이 식에다 뭐 하시면 되겠어요? 대입하시면 성립하겠죠. 그래서 요 식을 가져와 볼게. x 마이너스 2분의 ay는 6. 두 개 연립해서 나온 해를 여기다 뭐 할 거야? 대입할 거야. 그러면 누가 나올 거다? A가 나올 거다. 이해는 되셨죠? 자, 그러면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이요. 선생님은요. 가감법 할게요. 자, 여기가 2y예요. 그죠? 여기 2y로 만들고 싶어요. 여기다 2 좀 곱할게요. 자, 그러면 얘들아 위에 있는 식은 그대로 써볼게. 위에 있는 식은 3x 플러스 2y는 5가 될 거고요. 자, 밑에 있는 식에다는 각각 2를 다 곱해주셔야겠죠. 2를 곱해주시면 뭐가 돼요? 4x 플러스 2y는 8. 자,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뭐 할 거야? 지금 2y, 2y, y를 소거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지? 자, 부호가 같으니까 뺄 거야. 그래야지만 소거가 됩니다. 그래서 3x에서 4y를 빼면 마이너스 x가 되죠. 마이너스 x는요. 자, 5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x가 뭐가 되는 걸 알 수 있다? x는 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x가 3 나왔으니까 y도 구해야 되는 거잖아. 자, x3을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그럼 뭐가 돼요? 3, 3, 9 플러스 2y는 5가 될 거고요. 자, 그럼 2y는 뭐가 돼요? 9를 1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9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가 된다. 자, 따라서 y는 뭐가 된다? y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구한 해는 뭐가 되는 거야? 우리가 구한 해는요. x는 3, y는 뭐가 된다고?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다고.
근데 이 해가 이 아이의 해이기도 하잖아. 그래서 뭐 할 거야? 대입을 할 거다. 자, 그래서 대입을 하세요. 자, 이 아이를 여기다 대입하시는 겁니다. x의 3 마이너스 2분의 a에다가 y에다 마이너스 2. 그게 6이래요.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네. 얘들아, 이거 분배해봐. 그럼 3 마마 플러스 2하고 약분하시면 a가 되고요. 그 아이가 6이래요. 따라서 a 튀어나옵니다. a는 뭐예요? 3. 뭐라고? 3. 따라서 문제의 답은 a는 뭐가 된다? 3이 된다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조금 어떻다? 새로워 보여. 그치? 그렇지만 똑같은 문제다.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새로워할 것 같아서 자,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볼게요. 유제 19번 문제 한번 볼게. 똑같은 건데 한 번 더 해보는 거야. 자, 연립 1차 방정식 이 아이의 해가 있어요. 그런데 그 해가 1차 방정식 이 아이를 또 만족시킨대요. 그러면 이 빨간 색깔 아이의 해랑 이 파란 색깔 아이의 해가 어떻단 얘기야? 서로 같단 얘기야. 그치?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파란 색깔 아이의 해를 못 구하는 거지. 왜 못 구하는데? 왜? 왜 못 구하는데? 여기 있는 이 A를 모르잖아요. 그쵸? 그럴 경우엔 내가 어떡하라 그랬지? 그치. 알고 있는 이 아이랑 다 알고 있는 이 아이 두 개를 대신 뭐 한다? 대신 연립을 해라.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아이랑 이 아이요. 자, 얘네 둘을 대신 연립을 한다. 대신 연립을 하면 뭐가 나올 거야? 해가 나올 거야. 그 해는요, 파란 색깔 해랑요, 빨간 색깔 해랑요, 초록 색깔 해가 전부 다 뭐 한 거야? 다 같은 거야. 됐어? 자, 그럼 그 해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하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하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을 하는 거거든. 그럼 초록 색깔 두 개를 이용해서 해를 구했다면 마지막 최종적인 마무리는 뭐 하시면 돼요? 그렇지. 최종적인 마무리는 요 식에다가 구한 해를 집어넣으면 A가 나오겠네. 그래서 해를 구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뭐 할 거라고? 요 식을 써볼게요. 마이너스 ax 플러스 a 플러스 1y는 0. 여기다 뭐 할 거다? 대입할 거다. 왜? 대입해도 해기 때문에 성립을 할 거거든. 자, 그럼 우린 이걸 풀어야겠다, 그지? 자, 그래서 선생님은 가감법을 할 건데요. 어떻게 하실 건데요? 선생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누굴 소거할래? X 소거하자. 여기가 2x고요. 여기가 4x니까요. 여기다 2 곱하면요, 4x로 맞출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여기다 2 곱한 거 각각 다 곱해서 데려와야 되지? 곱해주세요. 4x 마이너스 6y는 6이 되겠죠? 자, 밑에 있는 건 그대로 쓸게요. 자, 4x 마이너스 5y는 9. 얘들아, 이거 되게 잘해야 돼. 고등학교 들어가잖아? 또 나와. 알았지? 자, 그러면 4x를 소거할 거야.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부호가 같으면 빼라고. 없어져요. 자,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마이너스 5y니까 마마 플러스가 되겠지. 어머, 갑자기 저기다 쓰면 큰일 나잖아.
이러지 마. 그지? 봐봐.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마이너스 5y가 되니까 이 마랑 이 마가 만나서 플러스 5y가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6y 플러스 5y니까 마이너스 y가 되겠죠. 내가 왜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지 알겠지? 너무 중요해. 자, 6 마이너스 9예요. 얘들아, 6 마이너스 9는 뭐야? 마이너스 3이겠네. 따라서 연습이 진짜 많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y 나왔어! y는 3이래. 그럼 y가 3이면은 또 식 간단한 데다 집어넣자고. 여기다 넣을래요. 내 맘이에요. 알았죠? 그럼 뭐가 돼요? 4x 마이너스 5 쓰시고 y가 뭐야? 3이라. 3. 왜 이렇게 간지럽니? y가 3이야. 걔는 뭐래요? 9. 자, 그럼 얘들아 계산해줘. 4x 마이너스 15는 9가 되겠지? 그럼 4x는 뭐예요? 도와주세요. 24. 따라서 x는요? 6, 4, 24. x는 6 나오네. 자, 그래서 난 지금 뭘 구했어? 해를 구했네요. 맞아요? 틀려요? 맞지? x는 6이고 y는 3이래. 해가 뭐라고? x는 6, y는 3. 이 해를 어디다 대입할 거야? 이 식에다 대입할 거야. 대입해줘. 제발 해줘. x에다 6, y에다 3, x에 6 넣어봐. 마이너스 6a죠? 그 다음 플러스 누가 있냐? a 플러스 1 있지? y는 뭐래? 3. 얘 뭐래요? 0. 괄호가 있잖아. 괄호가 있으면 어떡하라고 그랬어? 분배. 뭐라고? 분배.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6a 플러스 3a 플러스 3은 뭐가 돼요? 0이 된다. 그럼 얘네들이 계산해봐. 마이너스 3a. 이거 일로 이항시켜. 마이너스 3. 따라서 a는 뭐가 된다고요? 1이 된다. 그래서 정답은 뭐가 돼? a 값은 1 해서 답을 써주시면 되겠죠. 나 똑같은 문제를 두 번 풀었으니까 이제 너가 너 거로 만들 수 있겠니? 복습하시고 이 문제를 도전해보시는 겁니다. 옆에 있는 저 문제를 도전하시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내려와요. 자, 예제 10번 문제 별표를 3개 치실까요? 이놈의 그 잘못 보고, 잘못 보고. 시험 문제 단골이에요. 뭐라고요? 단골 이렇게 써놔봐. 단골이야. 아니 왜 이렇게 눈이 안 좋은지 안경을 맞춰야 될 것 같아. 맨날 잘못 보고 풀어요. 뭐라고요? 수학 문제는요. 맨날 잘못 보고 풀어요. 그래가지고요. 뭐 한다고요? 뭘 잘못 보고 풀었는지 구하래요. 알았어요. 일단 문제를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볼게요. 자, 연립 1차 방정식 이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에서 누구요? 요 아이의 12를 여기 보세요. 이 아이의 여기요. 이 12 얘기하는 거야. 이 아이를 잘못 보고 풀어서 y가 1이 나왔대. 아, 그럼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잘못 봤으니까 얘를 x 쳐. 잘못 본 거야. 그렇게 했더니 y가 1이 나왔대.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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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y가 1 나왔대. y가 1 나왔대. 자, 그럼 y에다 1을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도 한번 넣어야 되고요. 여기다도 한번 넣어야 돼요. 일단 넣으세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잘못 본 걸 x 쳐. 그 다음에 뭘 얻었대잖아. 그지? y에다가 1을 대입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러는 바람에 x값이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뭐로 잘못 봤는지를 찾을 수 있게 돼. 해볼게. y에다 1을 대입할 건데 선생님이 저 위에 있는 식을 기역이라고 놓고요. 뭐라고요? 이 위에 걸 기역, 이 밑에 걸 니은이라고 놓게. 자, 먼저 기역이 뭔데요? x-3y는 마이너스 1 이거지? 기역에다가 뭘 대입할 거라고? y는 1을 대입할 거라고. 대입을 해볼게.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좀 봐봐. X 그대로 쓰고요. y에다 1 넣으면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 따라서 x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 이항시켜봐. 2가 나오지. Y가 1이 됐어. 이 아이를 잘못 보는 바람에 y가 1 나왔거든. Y가 1 나왔을 때 x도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이 잘못 나온 x도 구했어요. 뭔데요? 잘못 나온 x가 바로 2였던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나왔구나. 그 다음에 이 식을 한 번 더 누구한테 대입한다? 니은에다 대입을 한다. 자, 니은이 뭔데요? 니은. 이 아이를요, 이 니은에다 대입하셔야죠. 어떻게 돼요? 니은은 3x-4y는 여기 잘못 본 거는 비워놓게. 잘못 본 거 12를 잘못 봤어. 비워놓게. 자, 그러면 여기다 뭘 대입하라고? y는 1이랑 요거요. 잘못 본 답이잖아, 저게. y는 1, x는 금방 구했죠? 2, 얘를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잘못 본 12를 잘못 본 이 잘못 본 요 아이 뭐로 잘못 봤는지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대입합니다. x에다 2 집어넣으면 6, 마이너스 y에다 1 집어넣으면 4. 그럼 뭐가 돼요? 2가 되지. 눈이 안 좋아가지고 1을 못 본 거야 지금. 12잖아. 12를 2로 본 거야 지금. 그래서 답이 산으로 가고 있었어요. 따라서 12를 어떤 수로 잘못 보고 풀었는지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으니까 뭐로 잘못 봤어요? 2로 잘못 봤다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 다시요. 잘못 보고 푼 문제는 어떡하라고? 일단 걔를 지워. 잘못 본 애를 지워. 그 다음에 잘못 봐가지고 이 y는 1을 얻었는데 이것도 잘못된 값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잘못된 값을 일단 두 번 다 대입을 해야 돼. 그럼 위에 거에 먼저 대입을 했어. 그랬더니 잘못 본 y, 그러니까 잘못 봐서 답이 잘못 나온 거야. 이게 잘못 나온 y야. Y를 갖다 집어넣었더니 잘못 나온 x까지 구했어. 그럼 둘 다 잘못 본 거잖아. 이 잘못 본 걸 다시 집어넣은 거야. 그랬더니 최종적으로 뭐가 나와? 여기서 우리가 잘못 본 숫자인 2가 튕겨 나오는 겁니다. 되셨죠? 잘못 봤다 그러면 뭐 하면 된다? 대입하시면 된다. 연습을 좀 많이 할게요. 자, 내려와서 하나만 더 해볼까? 요거 해보자. 요거 유제 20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집중됐니? 응. 갈게. 자, 연립 1차 방정식. 자, 이 아이를 보고 푸는데, 자, 상수 A를 왜 이랬을까? 그지? 2A로 잘못 보고 풀었대요. 자, 그럼 이런 문제 잘 정리해야 돼. 잘못 보고 풀었어? 그러면 여기를 A 대신에 2A로 잘못 봤대잖아. 그럼 잘못 본 식을 쓰는 거야. 써봐.
잘못 본 식 써봐. 간다. x 플러스 2분의 1 y는 a를 뭐로 잘못 봤대? 2a로 잘못 봤대. 2ax 마이너스 y는 4. 이거 딱 보니까 a, b, c 꼴이네. 뭐라고? a는 b는 c 꼴. 이거네요. 그럼 a든 b든 c든 간단한 아이를 두 번 써야 된다고 했었지. 어쨌든 잘못 본 식. 그래서 잘못 나온 해요. 잘못된 해. 그러니까 이거를 푼 거겠지. 이거를 풀었더니 해가 이게 나왔잖아. 이거 잘못된 해잖아. 그지? x는 2, y는 4가 나왔대. 자, 그때 a 값과 연립 1차 방정식의 옳은 해를 구해라. 구하려는 게 두 가지나 있습니다. A도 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올바른 해도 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A를 구한 다음에 이 A 집어넣으면은 올바른 해까지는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일단 스타트를 어떻게 끊어야 되죠, 선생님? 잘못한 걸 계산하셔야 돼요. 보세요. 잘못 본 식을 계산을 해요. 그래서 해가 누가 나온 거야? 잘못된 해가 이게 나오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 그래야 A가 튕겨 나와. 해볼게. 일단 A, B, C 꼴이니까 이게 제일 간단하잖아. 그래서 얘를 두 번 쓸 거야. 얘를 두 번. 그럼 어떻게 바꾸면 돼? 잘못 본 식 계산하려면. 자, x 플러스 2분의 1 y는 한 번은 4였다가 그 다음 2i요. 2ax 마이너스 y는 4. 요거를 풀어야겠지. 이거를 풀었더니 2i의 해가 뭐가 나온 거야? x는 2, y는 4가 나온 거야. 괜찮아? 자, 그러면 해라는 거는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 해라는 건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이 해라는 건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할 거고요. 여기다 대입해도 성립할 거예요. 잘못 본 식이고요. 잘못된 해예요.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얘를 대입해도 성립을 하겠죠. 잘못된 거고 잘못된 해니까. 자, 그럼 여기다 먼저 대입을 해보세요. 그럼 뭐가 돼요? 성립을 하겠죠? x에 2 넣어봐요. 더하기 2분의 1에다가 y에다가 4 넣어봐요. 그럼 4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할게요. 자, 2가 되고요. 이거 약분해봐. 2가 되네. 자, 좌변이랑 우변 어때요? 똑같죠? 봐봐. 잘못된 해 갖다 넣었어. 잘못된 식이었잖아. 성립하네요. 자, 그 다음 밑에 거에도 대입을 해보셔야겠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래서 밑에 거에도 또 대입을 해볼 거야. 자, 밑에 거에 대입하시면 x에 2, y에 4 집어넣는 거야, 얘들아. 조금만 집중하자. x에다 2 집어넣으면 4a, y에다 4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4는 4가 될 거고요. 자, 4a는 뭐가 돼? 이거 이항시켜. 8. A <gasps> 나왔어. A 뭐야? A가 2였던 거야. 문제 잘 봐. 여기가 원래 2였어. 됐어? 그런데 그 2를 뭐로 잘못 봤대? A에다 2 넣어봐. 4로 잘못 봤대. 그리고 생쇼를 한 거야. 그래서 해가 이게 나왔던 거야. 시험 문제는 답. A 값 구해라. A는 뭐가 나와요? A는 2가 나온다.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려는 게 또 있죠. 연립 1차 방정식의 올바른 해를 구해라. 그럼 올바른 해는 A 자리였잖아. A 자리에 2를 넣었어요. 맞아요? 자, 이거를 푼 해를 구하란 얘기야.
자, 그래서 얘를 푸셔야 돼요. 갑니다. 저 아이요. 이 아이를 두 번 쓸게. 그러면 x 플러스 2분의 1 y가 한 번은 4. 그 다음 얘는요. 2x 마이너스 y가 또 한 번은 4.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푸시면 됩니다. 어머! 이 위에 거 봐봐봐. 계수에 분수가 있지. 내가 분수가 있으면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라. 여기다 2 곱할게요. 그럼 뭐가 돼? 각각 곱해주셔야죠. 짠짠짠! 그러면 2x 더하기 약분해 주시면 y 뭐가 돼? 8. 밑에 있는 식은 그대로 가져올게. 2x 마이너스 y는 4. 자, 두 아이를 뭐 하실까요? x를 소거하려면 빼야 될 거고 y를 소거하시려면 더하셔야 돼요. 왜요? x라는 거는요. 미지수 x 앞에는 플러스 플러스 부호가 똑같기 때문에 x를 소거하려면 빼야 되고 y를 봐봐. y는 지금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잖아. 그치? 그럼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는 이 아이를 소거하시려면 더하셔야 돼요. 네 마음이에요. 난 더할게요. 뭐가 돼요? 4x. 요거 소거 되겠죠? 얘는요. 12가 되네요. 따라서 x 뭐 나와요? x는 3이 나온다. 자, 그럼 얘들아 x가 3 나왔으니까 x값에다 3 넣어서 y 찾아보자. x에 3 넣으세요. 3이 6 마이너스 y는 4가 될 거고요. 자, 따라서 계산하시면 y는 뭐가 나올까요? 6에다 2를 빼야 4 되겠지? 그래서 y는 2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최종적으로 올바르게 푼 답은 x는 3, y는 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a는 2가 될 거고요. x는 제대로 된 해요. x는 3, y는 뭐가 된다고? y는 2가 된다고 해서 답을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네요. 굉장히 풀이 과정이 복잡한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여기에 A, B, C꼴까지 들어와서 헷갈릴 수는 있었다라는 거 잘 정리해 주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 문제가 이해가 안 되면 얘들 한 3번은 봐야 되는 문제다. 되셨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봅시다. 자, 예제 11번이에요. 이번엔 뭐라고 돼 있냐면요. 아, 이 문제 시험 문제 진짜 단골인데 이것도 별표를 3개 칠까요? 이것도 시험 문제 단골. 단순 계산도 나오긴 하는데 단순 계산보다는 이런 식이 많이 나오긴 하죠. 이것도 단순 계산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자, 볼게요. 자, 다음 두 연립 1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대요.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자, 이 아이 보세요. 연립 1차 방정식이지. 그럼 이 아이를 풀면 해가 나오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 아이도 두 개가 묶여 있어. 연립 1차 방정식 맞지? 그럼 이 아이를 대입법이든 가감법으로 풀든 대입법으로 풀든 가감법으로 풀든 어쨌든 해가 있을 거야. 그런데 그 파란 색깔 해랑 이 빨간 색깔 해가 서로 어떻대? 서로 같대. 그런데 파란 색깔 해는 왜 못 구하는 줄 알아? 여긴 A를 몰라서 못 구해. 파란 색깔 해는. 빨간 색깔 해도 못 구한다? 왜? 여기 B를 모르거든. 그럼 어떻게 해요? 아까랑 똑같은 건데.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알고 있는 애. 뭐라고? 다 알고 있는 애 얘랑 다 알고 있는 애 얘랑 이 두 아이를 연립해서 뭘 구한다? 해를 구해.
그럼 그 해는요, 이 파란 색깔이랑도 같아지고요, 이 빨간색이랑도 같아져요. 세 개가 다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똑같아지는 거야. 그 다음에 그 해를요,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최종적으로. 그 다음에 그 해를 구한 다음에 그 해를 여기다 대입하시고 그 해를 여기다 대입하시면 여기서 A가 튀어나오겠고 여기서 B가 튀어나오겠네요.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이걸 잘 기억해. 이해가 안 됐으면 한 번 더 돌아가서 듣는 거야. 자, 그럼 초록 색깔 먼저 진행을 해야겠죠. 볼게요. 자, 초록 색깔 두 아이, 얘부터 갈게요. 자, 5x 플러스 3y는 7이라는 아이랑 이 아이요. 자, 4x 마이너스 7y는 15. 두 아이를 가지고 해를 구한다. 뭐라고? 두 아이를 가지고 해를 먼저 구한다. 해를 구한 다음에 그 해를 대입하셔야 돼요. 누구하고 누구한테 대입해야 된다? 바로 이 아이랑 바로 이 아이한테 대입해야 된다. 자, 이 아이부터 데려올까요? 저 아이는요, ax 마이너스 5y는 13. 여기다 대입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해 나온 걸 또 이번엔 또 누구한테 대입하셔야 된다고요? 바로바로 이 아이한테도 대입을 하셔야 된다. 자, 그럼 뭐가 돼요? 2x 마이너스 b, 2x 마이너스 by는 마이너스 1이다. 여기다도 대입을 해주셔야 된다고. 자, 그럼 우리는 초록 색깔 해를 먼저 뭐 하셔야겠어요? 구하셔야겠다. 맞아요? 응. 자, 복잡하니까 지웠어. 자, 그럼 초록 색깔 해를 구하려고 봤더니 대입법 할까? 가감법 할까? 가감법도 복잡해 보이고요. 대입법도 복잡해 보여요. 아, 나는요, 가감법 할래요. X 소거할래요. 절대값 취한 게 같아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다는 4를 곱해야 될 것 같고 여기다는 5를 곱해야 되겠네. 방법이 없잖아요. 5 곱하기 4하면 20대지. 4 곱하기 5하면 20대잖아. 20x, 20x로 맞추는 거야. 갑니다. 위에 거부터 갈게요. 이렇게 분배해야 되죠? 얘도 이렇게 분배해야 되는 건 당연히 알 거야. 갑니다. 5, 4, 20x 플러스 3, 4, 12y는 7, 4, 28이 될 거고요. 그지? 자, 나 도와줘. 4, 5, 20x. 자, 마이너스 7이랑 5랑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35y. 걔는 뭐가 돼요? 자, 15 곱하기 5 하면 75 이렇게 되네. 자, 그럼 두 i요. 더할래 뺄래? 20x, 20x가 날아가야 돼. 빼야겠지? 날아가시고요. 자, 12y 마이너스 마이너스 35y니까 마마 플러스가 되겠지? 그러면 12y 플러스 35y가 되니까 뭐가 돼요? 47y가 되네. 그거는 자, 28 마이너스 75야. 얘들아, 28 마이너스 75는 뭐가 되는 거니? 일단 마이너스 자, 75에서 28을 빼주세요. 뭐가 됩니까? 아, 47 나오네요. 마이너스 47 나오네. 마이너스 47이다. 따라서 y는 뭐가 나온다? y는 마이너스 1이 나온다. Y가 마이너스 1이 나왔다는 얘기는 너 x도 구해야 되니? 안 구해야 되니? 구해야 된다.
여기다 넣을게요. 자, 그럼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는 거야. 자, 5x가 될 거고요. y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봐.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3. 그게 뭐래요? 7. 그럼 5x는요. 마이너스 3 이항시키면 10 되지. 따라서 x 뭐 나오니? 2가 나온다. 해를 구했습니다. x가 2고요. y가 마이너스 1이래요. 자, 초록 색깔 해 써볼게요. x가 뭐 나왔다고? x가 뭐 나왔다고요? 2. x는 2. y는 마이너스 1. 이게 해야. 그 아이를 이제 검은색에다가 뭐 하시면 된다고? 대입하시면 된다고. 대입해볼게요. 일단 얘한테 먼저 대입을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x에다 2 넣으면 2a. y에다 마이너스 1 넣어봐. 얘들아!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5가 되죠? 걔는 13이래. 자, 그럼 2a는요? 5 이항시켜봐. 8. 맞나? A는? <gasps> 나왔어. 드디어 4. 계속 연산이야. 그렇지 않니? 자, a가 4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여기다 대입하셔야죠. x에다 2 넣어봐. 2, 4. y에다, 얘들아 잘 봐. 여기 마이너스 b야. y 자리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마 플러스 b. 걔가 뭐래? 마이너스 1. 따라서 b는 뭐가 나와? 얘들아 여기 4 이항시켜봐. 마이너스 5가 나온다. A, B 다 구했다. 그지? 문제에서 구하려는 건 A, B 값을 구하시오. A는 4가 나오고요. B는 마이너스 5가 나와요. 일로 올까요? A는 4가 나오고요. B는 마이너스 5가 나오니까 정답 몇 번이다? 정답은 4번이 나온다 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앞으로 넘어가서 개념 설명 하나만 더 하고 문제풀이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